3,
젠야타 해도 되는데.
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위도우다.
자, 원숭이.
<laughs> 원숭이 존나 귀여워.
<laughs>
존나 귀엽네, 원숭이. 머리 박아보고 이제. 원숭이 걸렸다, 원숭이 걸렸다.
저 왜 저래? 아, 진짜 화면 좀 내려야 됩니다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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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화면 내린다. 내립니다. 내립니다.
아, 내 죽는다.
내 타!
이미 죽었다.
아,
야, 누구 자는데? 메르시 한 대. 나이스.
겐지 뒷라인 피 2칸.
씨발, 나를 뽕을 주네. 왜 한타성 왜 준 거야, 이거?
비빌까?
안 될 것 같아요, 형님.
니 혼자 들어갔다. 어? 에이, 쌍.
다시 싸워요.
튀어.
이제 피.
아, 들어갈라고 살렸는데.
반.
맥크리는 충분히 답답하고 있다. 우리가 잘하면 된다, 이제. 맞아줘, 맞아줘. 그치.
아, 좋아.
우리 썼대, 우리.
아이고.
와, 이거 궁 잘못 썼네.
공을 3개나 떴어.
뭐야? 위도우가 내 쏜다.
내가 빨리 썼디. 네가 잘못 쓴 거지, 알지?
동시에 쐈, 동시에.
<laughs>
내가 뒤에서 봤는데 좀 늦었다.
인사 한번 하자, 인사. 아, 제가 먼저 먹겠습니다.
조금 늦었어.
방 안에 위도.
나왔다.
몰라, 궁.
야수 미쳤습니다. 미쳤습니다, 야수.
아파왔을 때 얘기하지. 방도 쓸 텐데.
두 명이 먹는 조심해야 돼.
새끼야. 게임 하루 이틀 하나.
공은 제가 더 빨리 모았습니다.
위도 있네? 맞아줘, 라인. 라인 맞아줘.
저.
뒤 뒷라인 물렸어.
아, 뭐 겐지 맞추네.
제가 그냥 나이스.
우리 맥크리 충분히 한다니까. 잘한다니까, 맥크리.
와, 맥클 잘한다.
선택하면 안 되는데? 미친놈아.
위도 겐지 내가 먹어주면 되잖아.
내가 바꿀게. 나도 바꿀게. 알겠으니까.
왼쪽에 저거. 왼쪽에 맥클 있었다. 야,
위도, 왼쪽 위도. 호그랑. 뒤 호그, 호그, 뒤 호그.
어.
아, 이거.
막아줘봐, 막아줘봐.
위도 위치 안 되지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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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디바 뒤에.
아, 내 죽었다. 위도우를 봐야 될 것 같은데.
위도 위치 안 되지, 위도.
위도우 2층에. 위층 어디? 참 모르지. 와! 와! 와!
아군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와.
어, 이거 뭐고? 호그가 와 여기 있노? 이거. 아, 쏘리요.
위도 오고, 한 4초 남았다.
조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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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졌다.
앞에 찍을게, 찍을게, 앞에. 디바펑. 위도 캐, 위도 펑.
와, 이거 뭐야?
민선 안 살린디.
피가
위도 어딨냐? 위도 죽었지?
아, 잘랐어요.
너무 더웠고.
위도, 아, 안 빠졌구나. 성광.
위도 정면.
어, 니 피 안 찬다. <laughs>
빼겠습니다.
나도 지금 피가 없어가지고.
그래 빠지고. 큰일 났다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뒤에, 아,
왜 안 타냐? 원숭이?
캔슬됐어.
어?
캔슬 대기프로 이동하면.
아, 그래?
너무 많이 이동하면 그래 되더라고. 형님, 숨으세요. 방에 내려야 돼요.
어.
때려.
야, 맥 왼쪽, 맥 왼쪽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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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등장.
아, 그거 두 개, 호그만 자르고, 왼쪽 2층에 보면 위도우. 아, 트레 간다, 트레 간다.
왼쪽 왼쪽에 위도.
말하자마자 봤네. 이 위치만 딱 가려줬으면 되게 깔끔했는데.
어, 석양 빠졌네. 빠졌어요.
위도 어디냐?
오른쪽에, 오른쪽에.
잡았어.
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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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, 오른쪽, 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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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 잡아줘.
컷.
메르시 컷.
아, 너무 밀었다.
위도우 끝까지 안 뺐죠?
점수 0대 2. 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재밌긴 재밌는데 빡시다.
뭐야 되노?
윈선한테 괜찮은 것 같다. 응.
메르시 승률 16%다.
근데 잘 안 죽지 않으셨어요?
딜금이 달진이겠네. 달진이 맥크리 잘 쏘던데.
형 은희가
응.
7000
770. 7770.
7770
나중엔 어떻게 될지 모르지.
응.
공격 시작까지 30초.
7700을 넣었어?
응.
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. 반갑습니다. 어이,
내가 안 한 줄 아는가 본데? 나 딜러 유저야, 이 새끼야.
어이, 반갑.
새끼야. 새끼야.
어디야?
전장에서 우리의 용기를 증명하세나.
잘 들어가네?
야. 나 겐지로도 딜금 나오는 사람이야, 이 새끼야.
2, 1.
앞에 위도우, 위도우, 앞에 위도우.
시작합니다.
형님, 형님, 상마형님.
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응?
앞에 위도우. 오, 자.
이렇게.
당신을 강화했습니다.
아니야, 뭐.
아이고, 아파라.
왼쪽 2층으로 한번 가볼게요. 그래, 빠지.
오!
나이스. 방벽 내릴게요.
겐지 컷.
나이스.
가자.
나 힐 한 번만. 또 잡자. 하나 컷.
어. 디바 펑. 펑 하나 컷.
부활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안 되네.
그래도 안전하게 가야지.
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.
우리 겐지 앞에 있거든요.
아,
숨어 있어.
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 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메르시한테 아싸리. 이거 컷. 야, 원숭이 없냐? 아, 야, 용검 각인데, 이거.
기다, 기다.
아, 원숭이 있었으면 용검이었는데.
왜.
니랑 같이 있었으면 다 써줄 것 같다, 이거.
왔다, 왔다.
위도우 위치 보입니까?
안 보여요? 힐 좀 주세요.
정면에 간판 뒤에 이제 하영 강타.
오케이. 용검 선물 간다.
또 파줄까? 그래 빠지고.
좋겠다.
망치 빼, 아, 용검 뺐어, 용검 뺐어.
나도 뺐다.
용검 컷.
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얘도 컷. 호그 잡아, 호그 잡아, 호그 잡아.
겐지 개피.
나 메르시야, 이 새끼야.
보시지.
이 새끼, 원숭이가 호그만 때리고 있고 그래. 왜 이게
네, 호그 잡으라며.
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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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.
호그가 개피했을 때 이야기지. 바꿨어야 돼,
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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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.
우!
아, 씨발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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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살려라, 그냥, 제발!
아, 씨발, 나
아, 야, 이 병신아!
어떻게 이거 어떻게, 아무것도 안 되더라, 그냥.
위에 둠? 둠 내 보고 있다.
밀었네.
뒤에 둠, 뒤에 둠. 앞에는 호그.
저, 오른쪽에.
아,
와, 장 녹노. 와, 와!
호그한테 먹어.
가지 말자. 거점 가자. 거점 가자.
나도 호그 해도 될 것 같은데.
예, 호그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위도우 빠지고 호그 됐구나.
힐 힐.
그래 빠지고요.
하나야, 하나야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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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야, 하나, 개새끼야, 뽕 줘.
호그! 아, 둠컷, 둠컷, 둠컷.
나이스. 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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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줄게.
오케이.
개 지렸고요. 이거죠, 뽕검은.
아씨. 겐지 딜 몇입니까?
만천.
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?
11,000.
어땠어요? 오.
가져간다면 가지는데.
힐 좀 주세요.
아, 나이스 컷. 우측, 우측.
야, 공격 때 한 번도 안 죽었다. 아, 있네. 한 번 죽었구나. 아까 끝나.
야, 내 딜라니까 이긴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.
최고의 플레이.
아.
응?
동시 3명 동시 처치. 2명 동시.